고생이야, 고생이야. 너무 행복하지 뭐. 얼마나 좋아. 사람들이 좋아하는데.
글쎄요.
이런 일 아니면 이렇게, 왔어? 어이구, 합장도 잘하고, 아이고, 힘한테 뽀뽀 한번 해? 그렇지. <laughs> 할머니? 할머니? 그래, 할머니 가, 이제. 그래, 배고파서 밥 먹으러 가야 되겠다. <laughs> 그래, 그래. 기도도 열심히 하고. 그래, 그래. 합장 한번 하자.
할머니 악수하고 싶으시다고.
예, 예, 예. 그래요.
힘내세요.
예, 예.
글쎄 뭐 이제 다들 걱정 많이 하시겠지만 저희가 항상 삼귀하는 그 자세를 잊어버리지 않고 또 신도는 신도 나름대로 또 스님은 스님들 하신 대로 역법하게 하시면 다 잘 풀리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 예. 큰 문제는 없으리라고 생각합니다.
이번 사건하고 관련해서 뭐 특별법회가 계속 이어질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
뭐 그렇게 이름은 붙였는데요. 사실 평소에도 저와 큰 다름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단지 지금 그 건 때문에 좀 더 이슈화 됐을 뿐이지 평소와도 지금 법회와 큰 차이는 없다고 생각합니다. 예.
오면서.